안녕하세요. 제프이즈 영어의 제프입니다. 자, 우리 지금 음, 하고 있는 큰 줄기는 시즌 오고요. 어, 그리고 진짜 비즈니스 영어 꿀팁. 네, 그래서 우리 시즌 원부터 사까지 이렇게 한 바퀴 개론, 비즈니스 영어에 관한 어, 전반적인 그런 개론 한 바퀴 쫙 돌았고요. 자, 우리 시즌 오에서는 음, 그 개론 그 위에 그 바탕으로 어, 여러분들 질문 많이 하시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거 토대로 이렇게 어, 제가 만들어서 좀 하고 있고요. 음, 자, 그러면요. 음, 오늘은요, 시즌 오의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할 것도요, 학생들이 되게 많이 상담 많이 하는 건데요. 음, 뭐냐면요, 이런 경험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 음, 그러니까 뭐냐면, 영어 발표를요, 그러니까 영어 프레젠테이션을 지, 준비를 잘 해갖고요. 되게 잘했어요. 되게 만족스럽고, 그래서 끝냈거든요. 근데 다 끝낸 다음에 뭐예요? 질문 있냐고 물어보죠. 어, 그쵸? <laughs> 예. 질문 있냐고 물어보는데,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막 백, 백 명, 막 몇십 명 모여있는데, 아무도 질문 안 하고, 막 조용하게 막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괜히 쫄아갖고, <laughs> 괜히 민망해서, 어, 막, 뭐, 거기, 뭐, 이렇게 머리 긁적이면서 막 내려오는데, 그러지 말라 소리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부터는 그러지 마세요. 음. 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오늘부터는 이렇게 하세요. 자, 우선요, 가장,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어, 당황하지 말자. Don't panic입니다. 예, don't panic. 어, 패닉이 당황하다죠. 당황하지 말고요. 질문이 없음을 이렇게 차분하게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I'm glad, 예, glad 이렇게. 어, 어, 난 기쁘다. 어떻게? I covered all the topics 혹은 I covered all the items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질문이 지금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야겠어요? 우선 한글로 질문이 없은 경우에 음, 뭐 방금 전에 했던 말도 뭐 한글로 뭐 굳이 옮기자면은 아, 네, 뭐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였고 제가 이거를 다 어, 커버를 했기 때문에 어, 어, 뭐 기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추후 질문이 있는 경우를 그거를 당부하면서 음, 그쵸? 만약에 앞으로 또 지금은 없지만은 질문이 있는 경우에 나한테 연락해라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프로답게 당당하게 퇴장하는 겁니다. 어, 그쵸? 예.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은 어, 어려운 게 아닌데요. 이게 학생들이 <laughs> 너무 너무 당황하니까 그래서 되게 이제 뭐 그것 때문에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영어로 하면 이런 거죠. If you, 자, 어떤 거를 뭐 지금은 없지만은 나중에 생각해내다. 그게 뭐였죠? 이거 우리 개론에서 중요하다고 아주 많이 했었어요. 자, 세 단어였죠. Come up with입니다. 그쵸? 그래서 if you come up with any questions later, 어, 추후에 음, 다른 질문들이 생각이 난다면은 please feel free to contact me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please feel free. 여기서 중요한 거죠. Feel free to. 그래서 뭐뭐 하는 거에 대해서 feel free. 편하게 해라. 어떻게? Email me. 나한테 이메일 하거나 아니면 contact me. 자, 이런 식으로. 음, 이겁니다. 음, 그쵸? 네, 그래서 우선, 어, 질문 없고 조용하다고 쫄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질문이 없음을 차분하게 내가 확인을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뭐다? 그 다음에는 앞으로 질문이 있을 경우에 연락해라 이러면서 프로답게 퇴장하는 거. 이겁니다. 네, 그쵸? 여러분 어렵지 않죠? 그래서 만약에 음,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우리 예문을 가서 보면요. 음, 여러분 이게 프레, 영어 프레젠테이션 하라고 막 긴장하고 그래서 그래요. 별거 없습니다. 자, 볼게요. 여기 제프가 하는 거 뭐냐? Let me stop here for a question. 그래서 어, 여기서 잠깐 멈출게요. 어, 음, 그 다음에 please raise your hand if you have a question. 질문 있으면 raise your hand. 손 드세요. 그 다음에 in a few minutes. 어, 몇 분 뒤에. 이 몇 분이 여러분 굉장히 <laughs> 굉장히 길게 느껴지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케이 한 다음에 I'm glad all the topics covered today. 음, 오늘 모든 토픽들이 다 다뤄져 갖고 되게 기쁩니다. 그래서 요거죠. If you come with any question later, 음, 질문 생기면은 please feel free to email me by the address on the slide. 음, 슬라이드에 있는 이메일 그 주소로 아, 그래서 여러분 그 프레젠테이션 할 때요 꼭 그 마지막에다가요 여러분 연락처 같은 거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address 그 주소로 나한테 이메일 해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오늘요 영어 발표 무사히 마치고 음, 질문 있냐고 손들라고 했는데 아무도 없을 때 쫄지 말고 <laughs> 쫄지 말고 어떻게 프로답게 차분하게 얘기하고 내려오는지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이렇게 봤습니다. 자, 어, 오늘 했던 것 중에 뭐 잘 모르겠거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곧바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다음 시간이 음, 우리 다음 시간이 서른세 번째네요. 네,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 어, 저는 또 우리의 허를 찌르는 어, 그런 신박한 비즈니스 영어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